지사님 말씀 좀 들으면 좋은데 오늘은 취지가 그런 게 아니었어요.
강원도 타운홀에서 도민의 이야기에 집중해달라며 김진태 지사 발언을 제재한 이재명 대통령에게 국민의힘 대변인은 섭섭함을 드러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야당 지자체장들을 발언 기회까지 차단해 관권선거 논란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이번 자리는 특별히 모신 이백오십여 명의 도민 목소리를 듣는 게 취지이기에 도민 우선 발언 기회를 준 건 당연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지자체장들은 언제든 지역민의 소리를 듣고 필요하면 대통령실에 전달해 달라고 말하였습니다. 다음은 강유정 대변인의 일부 브리핑 내용입니다.
국민과 소통하며 직접 민주주의를 실천하는 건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 철학이자 국민주권 정부의 확고한 국정 운영 원칙입니다. 국민 목소리를 우선하는 대통령의 당부를 관권 선거로 호도하고 정쟁 소재로 삼으려는 폄훼는 국민 통합에 역행한다는 사실을 주지하시기 바랍니다.
대변인은 이처럼 국민 목소리를 우선하자는 취지를 관권선거로 폄훼하지 말라며 다시 한번 타운홀의 취지를 상기시켰습니다. 국민 목소리를 우선한다는 대통령실, 야당 목소리도 들어달라는 국민의힘. 여러분은 무엇이 우선돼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